엠엠 붕괴. 뭐 적당히 하면 이거 같다 그냥. 이거 그냥 헤비라인 밀어버릴래? 처음에 이렇게. <clears throat> 쟤네 이백, 이백이랑 백팔십삼 이런 애들 잘 잡기 전에 밀자 그냥 이거. 유튜브는 천팔십 피 안 하는 거야. 그냥 칠백이십 피로 했어. 천팔십 피 유튜브도 해버리면은 twitch랑 겹치잖아 방송이. 그래서 이제 유튜브는 모바일 전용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고. 샤머 존나 세게 들어갔는데 얘는 샤머 뒤지겠다 이거. 큰일났네 이거. 장래 헤비 다 잘 잡겠다 이거는. 자, 여러분들 자주 떨어진 위치 어디겠어요? 그대로 봅니다. 아, 저기 있지. 여기 여러분, 여기도 얄땅존이에요. 이 자리 때우기로 오면 개꿀인데. 아, 좀만 더 하라. 좀만 더. 좀만 더. 그냥 때려야지. 와, 튕겼어. 저 파포 씨발. 안녕? 보이는데 한시에 쟤네 구축 있으면은 뒤지는 자리니까 아무 때나 가지 마십시오. 이 자리. 이백 계속 쏘네.
개도스. 또 뒤에 뭐 온다. 하... 저게 이겼네. 어, 안녕. 방금 전에 오고맘 충각 안 맞을 수 있었는데, 어, 내가 생각보다 빨라서 <laughs> 오고맘이 선에 바로 했는데 못 피하네. 사천 데미지 좋습니다. 아...